혼자라고 느껴질 때 그래도 나를 지키는 방법? 안녕하세요. 혹시 요즘 누구에게도 마음을 털어놓기 어렵고 병원에 가는 일조차 벅차게 느껴지진 않으셨나요? 가족과의 대화는 멀어지고 하루하루가 버겁기만 한 날들, 이 세상에 오직 늙어가는 나 자신만 남은 것 같은 그런 외로움 속에 계시진 않나요? 그런 극한의 순간에도 우리는 여전히 자신을 지켜낼 수 있는 작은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1. 살아있는 나를 붙잡기. 어떤 말도 위로가 되지 않는 순간 그저 이렇게 마음속으로 말해보세요. 지금 내가 힘든 건 당연해. 하지만 지금의 나도 존재 그 자체로 의미 있는 사람이야. 누구에게 잘 보일 필요도 뭔가를 해내야 할 필요도 없습니다. 살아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당신은 충분히 존귀합니다. 작은 루틴, 생명을 붙잡는 실. 하루에 딱 세 가지만 반복해보세요. 일어나서 물 한 잔 마시기, 하늘 보기, 창밖 바라보기, 오늘 하루 버텼다는 한 문장 써보기. 이건 아주 작지만 마음의 문을 닫지 않는 방법입니다. 의식이 이어지는 리듬이 절망보다 우리를 오래 지켜줍니다. 3. 소리로 연결되는 세상. 대화가 없어도 괜찮아요. 사람 목소리를 듣는 것만으로도 외로움은 조금씩 옅어집니다. 라디오를 틀어두세요. 유튜브에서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꼭 말하지 않아도 괜찮은 마음 상담 전화도 있습니다. 정신건강위기 상담 1577-0199. 이건 이름도 이유도 묻지 않습니다. 그저 살아있는 목소리 하나가 필요할 때 열어두면 됩니다. 4. 나는 아직 세상과 닿아 있다는 감각. 어떤 날은 낯선 글 한 줄, 낯선 사람의 댓글 하나가 세상과 이어져 있다는 증거가 됩니다. 익명 게시판, 중장년 커뮤니티, 노년 유튜브 댓글창, 그 어디라도 괜찮아요. 나 조금 힘들어요. 그 말 한마디가 이름 없는 위로를 데려옵니다. 5. 존엄은 혼자서도 지킬 수 있다. 가장 고요한 순간 스스로에게 이렇게 이야기해주세요. 나는 지금 누구에게도 환영받지 못해도 그래도 존엄한 존재로 살아남겠다. 무너지지 않고 천천히 살아내겠다. 가족도 친구도 병원도 없다고 느껴질 때, 세상에 오직 나 혼자뿐이라고 느껴질 때, 그건 끝이 아니라 내 안의 시작점입니다. 지금의 당신, 그대로의 당신이 충분히 의미 있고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이 목소리를 듣고 있다면 이미 우린 연결되어 있습니다. 옥돌이는 함께합니다.